안녕하세요. 쉐마노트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믿음으로 구원받은 성도는 율법에서 해방되었고 율법에 대하여 죽었으며 율법에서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해서 율법의 마침이 되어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 성도들은 그리스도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는 사람들이 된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이 자유에 대해 듣고 오해를 하며 이렇게 반론을 제기합니다. 당신 말처럼 율법에서 자유롭게 되었다면 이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도 된다는 말인가? 이에 성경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렇습니다. 만일 당신이 구원받은 자라면 당신이 원하는 대로 무엇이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당신이 참으로 구원받은 자라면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이전과 다른 원함을 주실 것입니다. 성도님들은 무엇을 원하고 계십니까? 예전처럼 마음대로 죄짓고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위해 살고자 하는 원함을 갖고 계십니까? 정말 구원받은 성도라면 그 안에 있는 죄성 때문에 잘 안 될 뿐이지 그 중심은 항상 하나님을 위해 살기 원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원함은 성도님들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주시는 원함이며 우리 가운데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사실을 성경이 증거하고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성령으로 살면 또한 성령으로 행할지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이십오 절 말씀. 아멘.